다 해봅시다. 별거 아니니까. 쉬워요. 어렵진 않아요. 자, 봅시다. 처음에 해야 될 건 뭐예요? 뭐가 없어요? 뭐가 없어요? 그림이 없죠. 그림 그리면 끝나는 거예요. 자, 그죠? 이건 무슨 축? X축, Y축. 뭘 그래요? 3분의 1 X는 좀 누워서 이렇게 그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 3,1이 여기 있네요. 한 이 정도 있다 할까요? A, 여기 3,1이에요. B가 있는데 B는 좀 이따 그리고. 아, 그 다음 뭐가 있어요? 2, 4분의 한 점 C에 대하여 2, 4분의 한 점 C가 있대요. 여기 C가 있어요. 이렇게. 그래가지고 OAC? OAC는 알네요. OAC는 어디 있어요? 이 넓이에요? OBC는 이 넓이에요? B가 여기다 쳐요. 그럼 넓이의 비가 몇 대 몇이에요? 이게 3이고 이게 2라는 소리죠? 이게 먼저 나오고 이게 나중에 나왔으니까. 이 넓이의 비가 3대 2란 얘기는, 자, 뭐가 같으냐? 이거 높이와 같은 삼각형이에요. 이렇게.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니까. 높이가 같은 삼각형의 넓이의 비는 뭐랑 같다? 밑변의 비와 같다. 그럼 몇 대 몇? 3대 2. 그러면 이게 원점이죠? 과, 이게 몇이에요? 1을 몇 대 몇? 5대 3 외분이다. 이렇게 되겠죠. 이해합니까? 뭐 하면 되는, 끝나는 거죠. 외분을 빼요, 더해요? 빼요. 그 다음, 크로스. 샥샥 뺄 때 몇이에요? 15. 샥샥 뺄 때 몇이에요? 이게 A고, 이게 B 아닙니까? 뭐가 좀 이상하지 않냐? 맞아? <laughs> A는 음수이고, O는 원점이다. B-A? 이거에서 이걸 빼? 그럼 맞는데? 다시. 2위 주점 A와 B가 있다. 2, 4분의 점 C에 대하여 OBC와 OAC의 넓이의 비가 3대 2다. 3대 2. 5대 5, 아, 원점이 아니죠. 여부터 해야죠. 얘와 얘를 몇 대면? 5대 3. 3,1과 0,0을 5대 3 해고 이렇게 해야죠. 얘와 얘를 5대 3. 얘와 얘를 5대 3.
그럼 사실은 맨 처음에 하는 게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니까 몇이에요? 마이너스 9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니까 마이너스 3이에요. 얘에서 얘를 뺐더니 2분의 6이 되나요? 네. 3이에요, 답이? 네, 9번 한번 하러 갑시다. 이건 뭐 우리 시험 범위에 지금 5명 전부 다 시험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. 그냥 한 거예요. 뭡니까? 9번. 그래서 조금 복잡해지기 시작하러 갑니다.